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요일 저녁 좀 늦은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으려고 합니다. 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을 좀 하면서 8월도 금방 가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방학을 맞은 친구들은 이제 곧 방학이 얼마 안 남았다라는 생각이 들고, 대학생들도 슬슬 개강을 준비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민수기 36장 함께 쉬운 성경으로 읽을 텐데요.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 귀한 은혜 시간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가 주님 말씀을 함께 읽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을 더욱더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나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을 읽을 때 더욱더 귀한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기도와 간구 참 하나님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36장이에요. 민수기 36장은 마지막 민수기의 말씀이에요. 오늘 마지막 민수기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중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 이게 쉬운 성경이 맞나요? 쉬운 성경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지금 좀
쉬운 성경으로 설정하셨어요?
당황스럽군요. 쉬운 성경으로 설정을 안 했나 봐요. 아이고, 개역개정이네. 죄송해요, 여러분. 나는 쉬운 성경인 줄 알았지. 아니네. 잠시만요.
자, 요걸로 다시 읽겠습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렇게 쉬운 일이 없어요. 자, 길르앗 집안의 지도자들이 모세와 이스라엘 집안 지도자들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길르앗은 므낫세의 아들이고 므낫세는 요셉의 아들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주인 당신에게 명령하여 제비를 뽑아 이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형제 슬로브핫의 땅을 그의 딸들에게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 사람들과 결혼을 하면 그 땅은 우리 집안의 땅이 되지 않고 다른 지파 사람들의 땅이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우리 땅 가운데서 얼마를 잃어버릴 것입니다. 희년이 돌아와도 슬로브핫의 딸들이 가진 땅은 다른 지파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그 땅은 그들이 결혼하는 사람들의 지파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에게서 받은 그 땅을 우리는 잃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했습니다. 이 요셉 지파 사람들의 말이 옳소. 이것은 슬로브핫의 딸들에 관한 여호와의 명령이요. 그들은 마음에 드는 사람과 결혼할 수 있지만 자기와 같은 지파의 사람하고만 결혼을 해야 하오. 그래야 이스라엘 백성의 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겨지는 일이 없을 것이요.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나 자기 조상에게 물려받은 땅을 지켜야 하오. 자기 아버지의 땅을 물려받은 여자가 결혼을 할 경우에는 같은 지파 사람하고 결혼해야 하오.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조상의 땅을 지켜야 하오. 땅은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겨질 수 있소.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나 자기 조상에게서 받은 땅을 의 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신 명령에 복종했습니다. 그래서 슬로브핫의 딸들 곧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는 사촌들과 결혼했습니다. 그들의 남편은 요셉의 아들 므낫세 지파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땅은 그들의 집안과 지파의 땅으로 남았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율법과 명령입니다. 백성은 그때 요단 강가의 모압 평야 곧 여리고 건너편에 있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민수기의 말씀이 이렇게 끝났어요. 민수기가 결국에는 이 사람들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재산과 관련된 내용들로 마무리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파 간에 불균형이 일어나는 것을 걱정하고 염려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만약에 딸이 땅을 영토로, 지파의 어떤 딸이 땅을 영토로 물려받았을 때 그 딸이 누군가와 결혼을 해서 그 다른 지파 사람과 결혼을 해서 그 땅이 다른 지파의 재산으로 포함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지파 사람들 내에서 결혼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땅이 보존될 수 있도록 하시는 부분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한 가지 큰 이유는 바로 지파 간에 균형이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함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12개의 지파로 이루어진 이스라엘이 어느 순간 지파들 간의 균형이 깨지고 어떤 지파는 많은 땅을 가지고 또 어떤 지파는 적은 땅을 갖게 되면 지파 간의 우위가 생기게 돼요. 그렇게 되면 어느 순간 평등했던 지파들 간의 그 서열이 무너지고 어떤 지파는 어떤 지파를 섬기게 되고 어떤 지파는 어떤 지파를 부리게 되는 문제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지파의 이 땅들의 문제가 이렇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셨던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공평하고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막 이렇게 다스리고 또 복종시키고 거느리고 이렇게 되는 것들을 원치 않으신다는 부분들을 알 수 있어요. 누구와 누구에게 우위를 점하거나 누가 누구를 더 높은 자리에 있거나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일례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우리에게 가장 낮은 자가 되고 섬기는 자가 되라고 하셨어요. 그것은 바로 누구를 섬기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늘 보좌에서 내려오셔서 우리를 섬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보다 높이 올라가고 또 누군가보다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며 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치는 기도, 주님 알려주신 기도, 주기도문을 함께 하고요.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평안한 밤 되시고요. 또 내일 10시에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